왜? 놀리려고 전화했냐?
방송
놀리려고 전화했냐? 개띠껍네?
방송 중입니다. 아이.
이거 가불기 걸어버리네?
<laughs> 오늘 나 애기 게렌이야. 어때?
뭔 말해주기 바래 너? 오늘 어떠냐고?
네.
너 오늘 내 상태 어떤지 알잖아. 그런데 그 소리를 내면서 나 어때 하면은 난 뭐라 해줄까? 그 삐처리 되냐?
아,
너 내 상태 알잖아.
잘 알지.
내 통장 잔고가 지금 어떻게 증발했는지 알잖아.
<laughs> 잘 알지.
<laughs>
말해도 내 방송에서?
말해도 돼.
말해도 돼? 이 형 비트코인 하다가 날렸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 형 지금 되게 예민한 상태예요.
<laughs> 아니 어떻게 된 건지 알려줄게. 아니 처음에 잘 됐어. 처음에 한 10,000원 벌었어. 10,000원인가 20,000원 짧게 벌었어. 단타했어.
치킨값 벌었네.
벌었는데, 아니 그러니까 돈을 빼려고 이제 팔았단 말이야?
어,
내 통장 그걸로 들어갈 줄 알았어.
어,
근데 갑자기 지 혼자 이상하게 비트코인으로 따로 들어가 버리더라고, 돈이. 그래갖고 막 혼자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빼지도 못하게 만들어버렸어, 일단 비트코인으로. 그리고 아 이왕 이럴 거면 차라리 그럼 다른 거에도 넣자고 한 남은 돈 한 40 얼마인가? 따로, 따로 뺐어.
어,
근데 이름이 이쁜 게 있더라고. 매드블락인가? 메딕블락이었나? 어쨌든 이름이 이쁘더라고.
어.
갖고 이름 이쁘네? 심지어 올라가고 있네? 넣었지? 넣자마자 씨야 지금 마이너스 3%야.
아, 진짜 이 형이 진짜 레전드.
<laughs>
아, 진짜 요즘 비트코인 많이 나오잖아요. 진짜 비트코인 보면은 진짜 사람들이 좀비화 되는 것 같아, 진짜로다가.
아니 진짜 이름이 너무 이뻤어. 이름이 메딕인데 나한테 메딕이 아니었어. 독이었어 그거는.
진짜 이거 비트코인도 약간 이거 감염이라니까, 감염, 진짜로다가.
너도 해봐.
난 형 꼴 보고 나는 안 하지.
야 너도 해봐. 야 인생이 진짜 거짓말하고 인생이 짜릿해진다니까?
인생이 롤러코스터 타는 기분인 것 같은데, 내 느낌에는 진짜로다가.
야 기다려봐. 나 지금 잠깐 또 확인해봐야 돼.
아, 그거 진짜.
오케이! 마이너스 4%.
<laughs>
<laughs>
아니, 이러다 서울역 가, 형.
총 매수 50만원, 총 평가 48만원. <laughs> 2만원 증발해버렸당.
이야. 나는 저렇게 살지 말아야지, 진짜로다가.
<laughs> 너도 넣어봐. 아, 야, 한 방이라니까, 진짜 인생 한 방.
아니, 내 친구도 이러다가 40만 원인가 50만 원 꼬라박은 애가 있거든요? 진짜 그 친구들 보면 정말 예민해 <laughs> 보이더라고요, 진짜로다가. <laughs> 그 뭐시냐, 비트코인 해서 40만 원 잃고 5만 원을 얻었다고 이득 받았다고 했었거든요? 그래서 기분이 좋대. 왠지 모르겠지만은 이런데 기분이 좋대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. 그거 이 서울역 가가지고 이제 기분이 좋은 거라고 하니까 너 그래 말 그렇게 하지 마.
<laughs> 진짜 되게 예민하더라고. 이거에 목숨을 걸더라고 애들이.
야, 이 정도면 아직 물 따뜻한데 들어갈 만한데.
아니야, 한 마이너스 50% 정도 돼야지 이제 <laughs> 수온 체크해야지. 아직 그 정도는 희망이 있을 거야.
너 저주하지 말라.
어.
말 그렇게 하지 마라 진짜로. 너 진짜 뒤질 생각했다 나한테. <laughs> 아니 막 뺐네.
아 진짜.
지 돈 아니라고.
아니 진짜 <laughs> 사람들이 진짜 다 이러다니까요. 진짜 이러면은 진짜 세상 사람들이 무서워졌어 요즘. 어?
말 막 뺐네 진짜 니.
세상 사람들 요즘 비트코인 때문에 미쳐버렸어 진짜 요즘. 어?
와.
이 형도 나름 그래도 착했거든요? 요즘 근데 이 형 <laughs> 예민해요 지금. 그래서
우와! 우와!
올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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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랐어?
우와! <laughs> 아니?
뭔데?
단타 치고 빠졌던 데 있잖아.
어.
와, 9% 올랐어 거기. 와, 괜히 뺐다.
어 진짜.
우와. 우와, 씨발. <laughs> 와, 괜히 뺐다. 와, 짜증나.
난 안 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 이거. 내가 이거 넣었다? 바로 내가 저게 내 미래의 모습이겠지?
와, 야, 이거, 와, 화난다.
이야, 야, 저거는 나도 지금 <laughs> 뒷목 잡겠다 진짜로다가.
와, 아니, 갑자기 슬슬 떨어지기 시작하길래 바로 뺐는데, 우와, 9%까지 올라가 있네? <laughs> 어?
형은 아무래도 그 비트코인 체질은 아닌 것 같아 내가 봐서는.
아니야, 인생 한 방이야. 기다려봐.
아니 인생,
잠깐 스트레스 받아. 아, 잠깐만.
아니 진짜 인생 한 방 노리다가 인생 한 방에 훅 갈 수도 있다니까 진짜로다가.
<laughs> 아, 그래, 인생 한 방이라니까? 와, 아직 하루 안 지났어. 기다려봐. 내일까지 기다려봐, 좀.
<laughs> 내일까지 기다려봐. 다음날 또 내일까지 기다려봐 하는 거 아니야 진짜로다가. 오케이.
거짓말하고 한 달만 기다려봐. <laughs>
형 그러다가 진짜 상장 폐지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면 진짜 형 어떡해?
조용히 해. 지금 둘 다 파란 색깔 됐으니까, 둘 다 마이너스 달리고 있으니까. 아, 스트레스 받아.
이야.
비트코인 오르고 있었는데, 아, 네가 마이너스 50% 하자마자 둘 다 떨어지고 있어. 개짜증나.
왜 한 거야 그거 진짜.
장난으로 넣었지. 장난으로 넣었다가 이게 진심이 될 줄 몰랐지. <laughs> 와, 10%대를 향해 올라가고 있다. 내가 뺐던데. 존나 짜증나네.
난 절대 저거 안 해야지 진짜로다가.
<laughs>
난 마음을 맹세를 걸었어. 난 저거 절대 하지 말아야지.
와, 와, 스트레스 받아.
<laughs> 무슨 일 있어도.
와, 괜히 뺐어. 와, 과거에 나 개 때려야겠다, 진짜로. 와, 와, 이거 언제 올라가냐?
개웃기네.
왜 안 올라가냐, 얘?
그거 내가 보기엔 이제 곧 있으면 진짜 상장 폐지 될 위기야.
아니야, 이거 지금, 이거 그거야. 이건 다 추진력을 얻기 위해서, <laughs> 추진력을 얻기 위해서 지금 무릎을 구부리고 있는 거라고.
음. 아, 추진력. 추진력을 얻기 위해서 무릎을 구부리다가 이제 땅속으로 이제 내까지 꺼져버리겠는데.
너 진짜 막말 뱉지 말라, 이거 말 진짜. 너의 그 말 한마디 한마디에 내가 얼마나 상처받는지 알아, 지금?
아, 개웃기네 진짜. <laughs> 나 진짜 요즘 진짜 비트코인 하시는 분들을 진짜 반응 보면서 정말 너무 낙을 느끼고 있어. 진짜로다가.
너 정말 나쁜 아이구나.
<laughs> 악마들이 이제 인간들이 악을 이제 빨아먹는다는 존재라고 하긴 하던데 그 기분을 이제 약간 좀 아는 느낌이랄까? 내가 악마가 되는 느낌이랄까 진짜로다가.
아,
아, 재밌다.
아니 난 재미없어.
<laughs> 형 계속 실시간으로 나한테 반응을 계속 보내줘, 개인톡으로다가.
싫어, 이씨. 아, 진짜, 아유, 진짜.
아, 개웃기네 진짜로다가.
아, 스트레스 받아.
<clears throat>
아, 얼굴 빨개졌어.
어쨌든 비트코인 열심히 해.
오케이.
<laughs> 오케이.
너도 이상한 컨셉 잡지 마.
오케이.
오케이.